그녀는 사랑의 얼굴이었다. 맑은 눈망울, 따뜻한 미소, 그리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부드러움. 손예진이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다. 클래식, 내 머릿속의 지우개, 스포트라이트. 그녀는 시대를 대표하는 멜로의 여신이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그 아름다운 미소 뒤에 얼마나 깊은 고독이 숨어 있었는지를. 스크린 속의 그녀는 행복했지만 현실 속의 손예진은 오랫동안 외로움과 침묵 속에서 자신을 지켜야 했다.
손예진은 1982년 대구에서 태어났다. 평범한 학생이었던 그녀는 우연히 광고에 캐스팅되며 연예계의 문을 열었다. 그러나 데뷔 초부터 그녀는 평범함과는 거리가 멀었다. 카메라 앞에 선 순간 그녀의 눈빛은 맑았고 표정은 진심을 담고 있었으며 그 내면의 감정은 대사보다 먼저 스크린에 도착했다. 2003년 영화 클래식은 그녀의 인생을 바꿨다. 첫사랑의 순수함, 사랑을 지키기 위한 절절한 눈물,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감정의 잔향. 손예진은 그 작품 단 한 편으로 전 국민이 사랑하는 멜로의 얼굴이 되었다. 이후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그녀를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의 여신으로 만들었다. 그녀의 눈물은 사람들을 울게 했고 그녀의 미소는 사람들을 위로했다. 손예진은 단지 예쁜 배우가 아니었다. 감정 그 자체를 연기하는 배우였다. 하지만 대중이 그녀를 사랑한 방식은 단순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완벽한 사람 이야기만을 원했다. 그녀는 늘 청순하고 착하고 상처받아도 아름답고 슬퍼도 우아해야 했다. 대중은 그녀가 연기하는 캐릭터를 현실의 그녀와 동일시했다. 그 기대는 칭찬 같았지만 그 속에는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가 있었다. 감정의 깊이를 연기할수록 현실 속의 그녀는 점점 고독해져 갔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사람들은 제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늘 외롭고 늘 조심스러웠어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도 그녀는 늘 혼자였다. 그리고 그 침묵은 점점 아주 천천히 그녀의 삶을 잠식해갔다.
손예진의 전성기는 길고도 찬란했다. 그녀가 선택한 작품들은 거의 모두 성공했고 그녀의 이름이 들어간 포스터만으로도 관객들은 극장으로 향했다.
예스맨, 스포트라이트, 백야행, 비밀은 없다. 멜로부터 미스터리, 스릴러까지 손예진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며 그냥 잘하는 배우가 아니라 진짜 연기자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말했다. 멜로가 제일 잘 어울려. 청순한 캐릭터가 손예진이지. 대중의 기대는 고정되어 있었고 그 기대는 칭찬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녀의 선택을 제한하는 족쇄였다. 게다가 그녀는 오랫동안 사생활에 대한 소문과 관심 속에서 살아야 했다. 누구와 밥을 먹었는지, 누구와 같은 행사에 있었는지 하루도 빠짐없이 추측 기사가 쏟아졌다. 그녀는 감정의 깊이를 연기할수록 현실에서는 점점 더 조용해졌다. 한때 그녀는 제가 연기하는 감정이 더 진짜 같아요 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 말에는 현실 속 감정은 쉽게 드러낼 수 없다는 쓸쓸한 고백이 담겨 있었다. 대중은 그녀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언제나 이상형 손예진이라는 틀 안에 있었다. 그 틀은 화려했지만 결코 따뜻하지는 않았다. 2019년 사랑의 불시착이 시작되었을 때 사람들은 또다시 그녀의 멜로를 기대했다. 하지만 그 작품은 단순한 멜로가 아니었다. 그 드라마 속 손예진은 누구보다 강하고 누구보다 연약하고 누구보다 인간적인 여인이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하나의 예상치 못한 중심이 생겼다. 그녀와 현빈 사이의 진짜 감정이 국민적 관심, 아니 집착이 되었다. 촬영장, 공항, 해외 일정. 그녀가 어디에 있든 사람들은 그녀의 사랑에만 집중했고 그녀의 작품보다 그녀의 관계를 더 궁금해했다. 정작 그녀는 그 관심 속에서 더 외로워졌다. 그녀의 인생은 늘 사랑의 얼굴로 기억되었지만 현실 속의 그녀는 조심스럽고 고요하며 늘 마음 한구석이 비어 있었던 여자였다. 그 공허함은 전성기의 열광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말했다. 사람들이 제가 가진 걸 부러워하지만 저도 제 마음의 빈틈을 채우려고 애써요.
그리고 그 빈틈은 오랜 시간 동안 그녀의 그림자가 되었다.
전성기 동안 대중은 손예진을 사랑의 여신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 찬사는 어느 순간부터 그녀에게 기쁨이 아닌 부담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늘 맑고 따뜻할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현실 속 손예진은 그 이미지 안에서 오랫동안 숨을 제대로 쉬지 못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조심스럽게 말했다. 누구나 저를 밝고 행복한 사람이라 생각하지만 저는 늘 조심하고 늘 외로웠어요. 그 말은 마치 그녀가 스스로 만들지도 않은 완벽한 이미지 안에 갇혀 살았다는 고백처럼 들렸다. 또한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는 사랑을 연기했지만 현실에서는 오랫동안 진짜 사랑을 두려워했다. 사람들은 그녀가 누구와 함께 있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끝없이 추측했고 그 관심은 관심이 아닌 감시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 결과 그녀는 오랜 기간 사귀는 사람조차 편하게 공개하지 못했다. 데이트 장소는 항상 숨어 있었고 사진을 찍히지 않기 위해 밤늦게 조용한 길만 골라 걸었다. 그녀의 사랑은 오랫동안 숨겨야 하는 감정이었다. 그리고 그녀의 내면에는 오랫동안 감춰진 상실이 있었다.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녀는 몇 년간 계속된 공황과 불안을 겪었다고 한다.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바라보는 순간 그런 시선이 부담이 아니라 공포로 느껴지는 때도 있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행복의 상징처럼 보았지만 그 행복 앞에는 그녀가 견뎌야 했던 긴 터널이 있었다. 사랑의 불시착 이후 현빈과의 공개 연애는 대중에게는 로맨틱한 결말처럼 보였지만 그녀에게는 오랜 시간의 고독과 두려움을 지나 비로소 얻은 작은 평온이었다. 그녀는 말했다. 이때는 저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줄 사람이 생겼어요. 그 말 속에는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였는지, 얼마나 깊은 공허를 견뎌야 했는지가 고요하게 담겨 있었다. 대중은 웃으며 사랑의 여신이라 불렀지만 그 여신은 오랫동안 현실 속에서 가장 외로운 여인이었다.
손예진의 삶을 돌아보면 그녀는 한국 대중문화가 만들어낸 가장 아름다운 환상 중 하나였다. 사람들은 그녀를 사랑의 상징으로 워십했고 그 이미지에 자신의 추억과 감정을 투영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잊는다. 그녀도 누군가의 기대나 환상이 아닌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사실을.
대중은 그녀가 늘 행복하기를 바랐고 늘 순수하며 늘 사랑스러운 존재이길 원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칭찬의 형태를 하고 있었을 뿐 실제로는 그녀를 옭아매는 무거운 족쇄였다. 사람들은 그녀의 연기를 감탄하며 역시 손예진은 멜로다 라고 말했지만 그 말은 곧 그녀가 다른 장르로 나아갈 길을 막는 벽이 되었다. 또한 그녀의 사생활에 대한 과도한 관심은 오랜 시간 그녀를 외롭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삶을 궁금해했지만 그 궁금증 속에는 배려가 없었다. 그녀의 사랑은 감시가 되었고 그녀의 침묵은 오해가 되었다. 손예진의 외로움은 단순히 연예인이니까 힘들다 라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다. 그건 대중이 만든 이미지와 진짜 자신 사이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예술가의 깊은 내적 균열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비로소 자신만의 길을 찾기 시작했다. 멜로의 여신으로 불렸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연기자로서, 한 사람으로서 스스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의 얼굴을 사랑하지만 이제는 그 얼굴 뒤의 상처와 고독도 조금씩 이해하려 하고 있다. 손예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다. 그녀는 외롭고 흔들리고 때로는 두려워하는 인간이다. 그러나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그녀의 연기를 더 따뜻하게 만들고 그녀의 삶을 더 깊게 만든다. 그녀는 사랑의 아이콘이기 전에 사랑을 어렵게 배워야 했던 한 사람이었다.
시간이 흘러도 사람들은 여전히 손예진을 떠올릴 때 따뜻한 미소와 투명한 눈빛을 기억한다. 하지만 이제 그 얼굴은 과거의 순수함만을 담고 있지 않다. 그 안에는 외로움을 견디고 세상의 기대와 상처를 지나온 한 인간의 깊이가 담겨 있다. 그녀는 더 이상 사랑의 여신이라는 이름에 머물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만의 속도로 삶을 이해하고 사랑을 배우고 행복을 찾아가는 중이다. 현빈과의 결혼은 대중에게는 로맨틱한 결말처럼 보였지만 그녀에게는 오랜 고독 끝에 찾아온 아주 조용하고 현실적인 안도감이었다. 그녀는 이제 누군가의 이상형이 아니라 누군가의 동반자로 살고 있다. 스크린 속의 손예진은 언제나 아름답다. 그러나 현실 속의 손예진은 그 아름다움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버텼는지 오직 그녀만 알고 있다. 그러나 바로 그 버팀이 그녀를 더욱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었다. 그녀는 상처에서 도망치지 않았고 그 상처에 품은 채 다시 사랑하고 다시 연기하고 다시 세상 앞에 섰다. 언젠가 그녀가 또다시 한 편의 멜로 혹은 완전히 새로운 장르로 돌아올 때 관객들은 아마 이렇게 느낄 것이다.
그녀의 연기가 더 깊어졌다. 그리고 그 깊이는 그녀가 견뎌낸 고독에서 비롯된 것이다. 사랑의 여신이었던 그녀는 이제 자신의 삶을 사랑할 줄 아는 여자가 되었다.